자, 보통 갭투자하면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게 갭투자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물론 기본 개념은 그게 맞습니다. 하지만은 일단 내 돈 전체를 주고 산 첫 번째 케이스보다 두 번째, 세 번째, 즉 레버리지 효과를 이용했을 때 수익률이 안녕하세요, 청개구리입니다. 아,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아, 일명 부린이 시리즈입니다. 최근 들어서 부동산이 많이 폭등을 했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에 관심을 가진 분들이 많이 생겼고, 저희 카페 같은 경우에도 회원님들이 새롭게 많이 유입이 됐죠. 부동산이란 분야가 뭐 쉽다면 쉽다고 할 수도 있고요. 그냥 사고 파는 거니까. 아, 근데 사실 뭐 또 생각해보면 상당히 어려운 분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부동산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들을 설명드리는 어, 그런 시리즈를 준비하게 됐고요. 부린이 시리즈를 준비하면서 어떤 내용을 가지고 회원님들과 얘기를 나눌까 고민을 했는데요. 다른 것보다도 저희가 최근에 올리는 영상들이 있는데 그 영상들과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어, 설명을 드리는 게 가장 유용하지 않을까, 이런 판단을 했습니다. 영종도에 대한 것과 송도에 대한 영상을 올렸는데 두 가지 영상의 공통점은 바로 이제 갭투자라고 하는 게 공통점이었죠. 부린이 시리즈 첫 번째 편은 바로 그 갭투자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갭투자하면 음, 보통 부동산을 모르는 사람들 요즘 많이 그 개념을 접해 보셨을 거예요. 어, 흔히 간단하게 생각하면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게 갭투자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물론 기본 개념은 그게 맞습니다. 하지만은 어, 목적이 뭐냐에 따라서 갭투자 기법도 다 달라지고요. 또 방법도 다 달라집니다. 또 주의해야 될 사항도 달라지고요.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것이 왜 이익이냐, 사실 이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시는 회원님들도 많거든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분야뿐만 아니라 뭐 주식 분야도 그렇고 여러 분야에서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레버리지 효과, 아, 우리말로는 지렛대 효과라고 얘기하죠. 사실 갭투자 기법도 이런 레버리지 효과를 이용한 어, 투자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갭투자가 어, 투자에 있어서 유리한지 요걸 갖다가 간단하게 기본 개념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계산상의 편의를 위해서, 편의를 위해서 집값을 갖다 일억으로 고정을 시켰습니다. 세 가지 경우가 있죠. 일억, 일억, 일억짜리 집인데, 첫 번째 경우는 말 그대로 내 돈을 전부 일억을 내서 집을 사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가 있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많이 집을 구입하는데 사용하는 거죠. 은행 대출을 통해서 집을 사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오늘 이제 설명하려는 갭투자, 쉽게 말해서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경우입니다. 자, 요 세 가지 이제 차이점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내가 일억을 주고 집을 사니까 내 투입 비용이 일억이죠. 그렇죠? 예. 두 번째 경우는 이제 은행 대출을 받아서 내가 집을 사는 겁니다. 계산상 편의를 위해서 그냥 오십 퍼센트가 된다고 할게요. 그래서 오천만 원 은행 대출을 끼고 집을 사는 경우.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갭투자죠. 전세입자를 구해서 전세입자에게 전세금 오천을 받고 집을 사는 경우입니다. 차이점은 첫 번째는 내 돈 일억이 든다는 거. 두 번째는 오천만 원이 들죠. 내 돈은. 그쵸? 은행 돈 오천을 빌리는 거니까. 자, 세 번째도 내 돈 오천만 원이 듭니다. 전세금 오천만 원을 받고 사는 거니까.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자, 요 차이는 뭐가 있느냐. 일단 내 돈 투자 비용 자체가 첫 번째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쵸? 전체를 주고 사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여기서 두 번째, 세 번째의 경우를 갖다가 우리가 일명 레버리지 효과라고 얘기를 해요. 지렛대라고 하는데 레버리지를 갖다가 뭐 지렛대란 건 쉽게 말해서 나의 작은 힘으로 큰 걸 움직일 수 있게 해준 게 지렛대잖아요. 지금 내 자산 오천만 원밖에 없는데 일억짜리 집을 살 수가 있는 거죠. 은행 대출을 이용하든 전세금을 이용하든. 이때 은행 대출금이나 전세금이 레버리지가 되는 거예요. 즉 지렛대가 되는 거죠. 그럼 과연 어떤 차이가 벌어지냐, 이 세 가지 투자에 있어서. 자, 이렇게 먼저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일억의 집을 샀어요. 이 세 가지 전부 다. 근데 시간이 지나서 이 집이 계산상 편의를 위해서 그렇게 막 오르면 안 되지만 일 년 뒤에 이억이 됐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럼 효과가 어떻게 나타나냐? 첫 번째 경우에는 내가 일억을 주고 산 거잖아요. 그쵸? 내 돈 일억을 들였는데 이억이 됐어요. 그럼 내가 얼마 번 거예요? 일억을 번 거죠. 그쵸? 근데 투자를 얼마 했죠? 일억을 했잖아요. 일억을 투자해서 일억을 번 거니까 쉽게 말해서 수익률은 백 퍼센트를 갖다 기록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쵸? 자, 근데 두 번째 경우를 볼게요. 은행 대출금 오천만 원을 끼고 내가 오천을 주고 일억짜리 집을 샀어요. 자, 근데 이게 이억이 됐어요. 자, 내가 얼마 번 거죠? 똑같아요. 첫 번째 경우랑 일억을 번 거예요. 근데 뭐가 다르냐? 내가 투자한 비용은 오천만 원이었다는 얘기예요. 그쵸? 근데 일억을, 일억을 벌었으니까 쉽게 말하면 두 배를 번 거죠. 수익률이 이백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경우도 똑같아요. 전세금 오천을 끼고 내가 집을 샀는데 오천만 원을 주고 이게 이억이 됐어요. 똑같죠? 수익률은 일억을 벌었으니까 이백 퍼센트가 돼요. 자, 근데 두 번째와 세 번째의 차이가 하나가 있죠. 두 번째 경우에는 은행 대출금을 이용했단 말이에요. 은행에서 대출 받는 순간 뭐가 나가기 시작하죠? 이자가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어, 특히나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원리금 같이 상환해야 되기 때문에 원금도 같이 갚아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이자가 계속 지출이 된단 말이에요. 따라서 수익률 이백 퍼센트에서 나간 이자 비용은 빼야 된다는 문제가 생겨요. 두 번째는. 반면에 세 번째, 전세금을 꼈을 경우에는 전세금은 말 그대로 이자가 없이 내가 돈을 빌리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수익에서 이자가 빠지지는 않습니다. 전세를 갖다 준 경우에는 내가 실거주하는 건 아니죠, 이 집에. 따라서 나는 어딘가 따로 거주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렇죠? 거주 비용은 빠져야 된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은행 대출을 받는 것과 내가 전세를 끼고 집을 사고 그 거주 비용을 따로 지불하는 것 중에서 어느 게 더 유리한 건지도 사실은 갭투자를 할 때 판단해 보셔야 될 문제점 중에 하나예요. 일단 내 돈 전체를 주고 산 첫 번째 케이스보다 두 번째, 세 번째, 즉 레버리지 효과를 이용했을 때 수익률이 더 높다라고 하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대출을 이용하든 전세 입자를 구해서 뭐 갭투자를 하든 이런 레버리지 효과를 이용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갭투자에 대한 기본 설명, 레버리지 효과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지금 설명드린 세 가지 케이스, 뭐 이렇게 차이 나지 않는 거 아니냐, 뭐 한 오천 정도 차이인데 사실 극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쉽게 설명드리려고 일억을 갖다 얘기한 거고요. 실제 집값은 그렇지가 않죠. 네. 그래서 서울의 평균적인 집값이 올해 얼마 전에 이제 발표됐죠. 평균 구억이 조금 넘어갔어요. 계산상 평균 한 십억이라고 칩시다. 서울 집값이. 자, 이랬을 때 이 세 가지 케이스의 차이점이 벌어져요. 전세가율은 시기에 따라 다릅니다. 근데 보통 높을 때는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도 가요. 전세가율이란 건 뭐냐면 집값 대비 전세금의 비율이에요. 예를 들어서 집값이 일억인데 전세금이 구천이다. 그러면은 전세가율이 구십 퍼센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일억인데 전세가가 육천이다 그러면 전세가율이 육십 퍼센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실제로 이제 서울 지역의 어떤 평균적인 전세가율 이런 거 보면 시기마다 좀 다르지만 칠십 퍼센트 정도는 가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아니면 그냥 육십 퍼센트 정도로 가정을 해볼게요. 서울 집값이 십억이라고 쳤을 때, 십억이라고 쳤을 때 전세가가 육억인 거죠. 그쵸? 그럼 내가 그 집을 갭투자 구입하는 데 드는 비용은 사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다시 비교해 볼게요. 서울 집값이 십억일 때 첫 번째 케이스, 내가 돈을 다 준다. 그럼 십억이 들어요. 두 번째, 대출을 이용한다. 사십 퍼센트밖에 안 나오니까 육억이 듭니다. 근데 전세, 갭 투자를 한다. 얼마 든다고요? 육십 퍼센트면 사억. 만약 전세가율이 좋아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면 삼억, 이억으로 줄어들게 돼요. 즉, 같은 집을 사는데 갭 투자를 이용하면 내 투자 비용이 상당히 낮아진다는 얘기죠. 뭐 전세가 평균적으로 한 오십, 육십 퍼센트 가니까 그 정도만 한다고 하더라도 최소 절반밖에 안 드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전세가율은 육십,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가는 게 거의 정상이기 때문에 거의 삼분의 일 가격이면 같은 아파트를 갖다가 소유할 수 있다는 얘기죠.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 자금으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전세를 끼고 사는 경우에는 내 거주 비용, 내가 따로 살아야 되니까 그거 제외하고는 들어간 돈이 없어요. 상당히 안전한 투자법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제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면서 전세가도 상당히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최근에 갭투자 얘기가 많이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노원 지역의 아파트들이 많이 올랐잖아요. 노원 지역 이제 노원역부터 시작해서 이제 마들역, 뭐 창동역 쪽으로 가는 쪽으로 해서 아파트 단지들이 주공 아파트 단지가 쭉 있는데, 초중반까지만 하더라도 뭐 집값이 구천만 원이면 전세가가 칠천, 팔천까지 갔어요. 즉 천만 원, 이천만 원만 있으면 집을 살 수 있었다는 얘기예요. 갭으로. 불과 삼, 사 년 전까지만 해도 서울 지역에 그런 식으로 몇 천만 원만 투자하면 살 수 있는 집들이 많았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이런 갭투자 기법을 이용해서 집을 구입하신 분들이 많은 거예요.
이번에는 이제 갭투자의 장단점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 어 이제 실거주용 갭투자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들어갈게요. 어 쉽게 말씀드리면 적은 자산으로 큰 가치의 부동산을 갖다가 구입을 해 놓을 수 있다. 이런 게 되는 거죠. 아, 단점은 부동산의 가장 큰 리스크는 뭡니까? 쉽게 말해서 집값이 하락하는 겁니다. 제가 제일 권하는 거는 신혼부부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신혼부부도 어, 아이가 아직 어린 경우까지 정도. 왜냐하면